진달래꽃 필적에 시 홍재륜 낭송 박영애. 오실 듯 아니오고 가신 듯 오신 것은 남은 맘 앗아가리요. 흐드러지고도 단정하고 화려하면서도 정숙하고 살랑댄 교태마저 수줍다니 남은 맘 앗아가리요. 어디에선가 언뜻 소생으로 보인 맘에 이른 꽃잎 떨구고 떨쳐낸 봄비마저 부질없어 하던 맘에 파릇함을 돋아내는 기막힌 사연에는 풀어헤칠 서름만 여태입니다. 더할 맘 두어두고 온전히 비워두고 가실 적에는 못다 푼 마음으로 죽어도 볼까요? 가신 듯 아니 가고 오실 듯 아주 가신 적도 없어 풀어헤칠 남은 맘에 여태껏 당신의 이름으로 불러봅니다.